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대한민국 축구가 최근 피파 월드컵의 성공과 함께 대표팀의 위상이 하루가 멀다 하고 높아져가고 있고, 많은 대표팀 선수들이 유럽에서 큰 성공을 거두면서 역대급 황금기를 지나고 있는 상황에서 대한민국 축구의 미래를 이끌어갈 U17 대표 선수들이 AFC U17 아시안컵 결승전에 진출하면서 한국 축구의 좋은 흐름을 이어갈 수 있는 또 하나의 역사를 만들어냈습니다. 2023년 6월 현재 대한민국 축구는 그야말로 역대급 황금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일단 지난 2022 피파 카타르 월드컵에서는 대한민국 대표팀이 우루과이, 가나, 포르투갈이라는 만만치 않은 조평성 결과를 뚫고 16강전에 진출하는 성공적인 성과를 냈고, 그 기세가 대한민국 최상위 축구 리그인 K리그로 이어져 성공적인 흥행을 이끌어내면서 현재 K리그의 기세도 역대 최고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김민재 선수는 나폴리로 이적 후 한국인 최초로 이탈리아 세리아라는 큰 무대에서 우승을 맛보면서 이탈리아 세리아 올해의 수비 수상을 수상하는 업적을 달성했고, 올림피아코스의 황인범 선수는 팬들이 뽑은 올림피아코스 올해의 선수로 선정되는 엄청난 성과를 달성, 마인츠의 이재성 선수 역시 분데스리가에서 자신의 커리어 하이를 갈아치우는 활약을 펼쳤고, RCD 마요르카의 Lee Kang-in 선수 또한 라리가 top class playmaker로 거듭나면서 현재 파리 생제르맹이라는 세계 최고의 B클럽 이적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또한 얼마 전 피파 U20 월드컵에서 김은중 감독의 우리나라 대표팀은 골짜기 세대라는 호평 속에 대회를 시작했음에도 4강이라는 놀라운 업적을 달성해냈고, 그 결과물로 김지수 선수는 프리미어리그의 브렌트포드로 이적, 대전하나 시티즌의 배준호 선수 또한 추후 유럽 진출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한국 축구의 현재와 한국 축구의 미래가 동시에 성과를 내는 정말 엄청난 상황에 놓여 있는데요. 그리고 이러한 상황에서 변성환 감독이 이끄는 대한민국 U17 대표팀이 황금세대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등장하면서 많은 기대를 모았고, 실제 유럽식 트레이닝 시스템을 도입한 한국의 첫 번째 세대라는 등의 긍정적인 타이틀과 함께 이번 2023 AFC U17 아시안컵에 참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대표팀은 1차전부터 카타르 대표팀을 6대1로 대파하는 결과를 만들었고, 2차전 아프가니스탄 대표팀을 상대로도 4대0 대승을 거두면서 우리 대표팀은 그야말로 황금세대라는 타이틀에 걸맞는 엄청난 결과와 실제 경기 내용적인 측면에서의 성과도 보여줬는데요. 비록 대표팀은 3차전 이란 대표팀과의 경기에서는 어느정도 로테이션을 가동시킨 라인업을 가지고 나와 패배를 당했지만, 이어진 8강전 이번 대회 개최국인 태국 U17 대표팀과의 경기에서 다시 주전 멤버들을 가용해 4대1이라는 대승을 거두면서 4강 진출, 마침내 피파 U17 월드컵 본선행 티켓을 거머쥐면서 그야말로 한국 축구의 좋은 흐름을 또 한번 이어가는 좋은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AFC U17 아시안컵은 이란과 일본, 대한민국과 우즈베키스탄, 정말 남을 만한 팀들만 남았었는데요. 타이틀에 도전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어려운 상대들을 계속 만나야 하는 우리 대표팀이었고, 4강 상대인 우즈베키스탄 대표팀은 강적 일본과도 무승부를 거두면서 함께 2승 1무로 D조 예선을 돌파, 8강에서는 요즘 아시아 최고의 축구 발전 국가인 사우디 대표팀을 상대로 2대0 승리를 거뒀던 강력한 팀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대표팀은 이번 4강 우즈베키스탄과의 경기에서 이번 대회 핵심적인 선수였던 백인호 선수가 프리킥으로 결승골을 터뜨렸고 우즈베키스탄 대표팀을 상대로 4강전에서 1대0 승리, 마침내 AFC U17 아시안컵 결승전까지 진출하게 되었는데요. 사실 우리 대표팀은 이 대회에서 마지막으로 우승한 것이 2002년, 무려 21년 전 대회에서 우승을 거뒀었고 이승우 선수가 등장했던 2014년 대회에서 준우승을 거둔 뒤 무려 9년 만에 결승전 진출을 성공시키게 된 것이기 때문에 우리 대표팀으로서는 거의 20년 만에 우승 도전이자 10년 만에 결승 진출이라는 황금세대라는 타이틀에 걸맞는 결과를 만들어낸 셈입니다. 물론 진짜 대회는 11월에 열리게 될 U17 월드컵 대회가 되겠지만 아시아 대회 우승 국가 자격으로 월드컵에 출전하는 것도 굉장히 큰 의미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정말 한국 축구의 최근 흐름이 정말 놀랍습니다. A 대표팀은 월드컵 16강, 김민재, Lee Kang-In 선수의 B클럽 이적, K리그의 흥행, 그리고 연령별 대표에서도 꾸준히 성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 2023년은 U20 월드컵, 그리고 U23 레벨인 아시안게임, U17 월드컵까지 연령별 대회만 3개 대회나 열리게 되는 정말 바쁜 한 해인데 U20 대표팀은 이미 4강 진출이라는 대업을 달성해냈고 U23 대표팀은 아시안게임 금메달, 그리고 U17 대표팀은 아시안컵 우승과 함께 월드컵에서도 멋진 성적을 거두었으면 좋겠고 다음 주에 펼쳐지게 될 아시안컵 결승전 경기 일본 대표팀과의 경기를 멋지게 승리로 그리고 우승으로 결정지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